2024년 1월 9일 오후 5시 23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6281만 9천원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임박하면서 지난 24시간 동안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한 숏 포지션 1억 달러 이상이 청산됐습니다. 9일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암호화폐 시장에서 55,834명이 약 2억 541만 달러의 포지션 청산을 경험했다. 이 중 숏 포지션이 1억 4,855만 달러 상당으로 전체 중 72%의 비중을 차지했다. 롱 포지션 청산액은 5,686만 달러 상당이다. 월가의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놓고 수수료 덤핑 경쟁을 본격화하기 시작했습니다. 8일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는 아크와 21셰어즈가 운용할 비트코인 ETF 수수료가 0.25%라고 트윗을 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는 ETF 출시 후 6개월 또는 자산이 10억 달러가 될 때까지 지금까지 나온 ETF 수수료 중 가장 낮은 케이스입니다. 수수료를 아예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수수료를 0.3%로 책정해 놀라움을 안겼는데, 블랙록은 첫 12개월 실질 수수료는 0.2%로 할인해주고 자산이 50억 달러가 되면 그때부터 0.3%를 받기로 했다. 블랙록의 수수료가 알려진 20분 후 곧바로 아크가 기본 수수료를 0.25%로 제시해 수수료 인하 경쟁에 불을 붙였다. 반에크도 0.25% 수수료를 받기로 했다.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자산운용사는 모두 14곳인데 이 중 수수료가 가장 높은 곳은 0.8%다. 블랙록과 아크가 수수료 덤핑 경쟁을 시작함에 따라 다른 자산운용사들도 수수료를 더 낮출 가능성이 있다. ETF 영향권에 들어온 비트코인, 나스닥 지수와 디커플링. 예.
비트코인이 기술 중심의 나스닥 지수와 약 4년 만에 분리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8일 코인데스크는 리서치 업체 페어리더 스트래티지스 데이터를 인용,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40일 상관관계가 현재 0에 도달했다면서 두 자산군 간 상관관계가 약해진 상태라고 전했다. 나스닥 지수와 비트코인 가격 변동 데이터를 토대로 산출된 상관관계 값이 0.5 이상이면 두 자산은 다소 강한 양의 상관관계에 있음을 나타낸다. 0.7 이상이면 두 자산 간 상관관계는 상당히 견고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다. 반대로 마이너스 0.5 이하로 내려가면 자산 간 상관관계가 약하다는 것을 가리킨다. 비트코인과 나스닥 지수의 상관관계는 2020년 초부터 꾸준히 양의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특히 2022년 암호화폐 약세장에서 0.8로 정점을 찍었다. 작년 10월 이후 암호화폐 시장이 잠재적으로 광범위한 비트코인 채택의 계기가 될 수 있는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에 집중하면서 최근 두 자산의 디커플링 현상이 발생한 것으로 풀이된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1월 10일까지 10여 종의 현물 ETF 신청에 대한 결정을 내릴 예정이다. 페어리더는 비트코인이 당분간 나스닥과 낮은 관련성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했다. 8일 보고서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4월 반감기 등의 이벤트를 고려할 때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상관관계가 앞으로 몇 달 동안 낮게 유지될 것이라고 밝혔다. 또한 위험자산은 일반적으로 약세장보다 강세장에서 상관관계가 낮다면서 이 같은 상관관계 붕괴는 비트코인이 포트폴리오 다각화 요소로 역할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다고도 설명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